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퀀타매트릭스라는 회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는데요. 이 회사는 서울대 연구진들이 주축이 돼서 만들어진 이 진단 회사입니다. 그 진단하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감염병 진단해가지고 그 잘 알려져 있지만, 감염은, 그러니까 감염병은 이 진단 분야에서 한 부분일 뿐 이 진단이 굉장히 다양한 병들을 진단해내는 기술을 뜻합니다. 그 중에서 퀀타매트릭스가 가장 그래도 앞서 있다는 부분은 패혈증 진단 쪽이죠. 그래서 이 패혈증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수많은 그 사망자들을 발생시키는 아주 이제 중증 질환으로 발전할 수 있는 병인데, 이거를 이제 밝혀내는데, 그러니까 진단해내는데 시간이 꽤 많이 걸립니다. 그 사이에 이 패혈증이 갑자기 폭발적으로 이제 패혈증이 발전을 해서 사람을 사망에 이르기 때문에 조기에 진단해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런 부분에서 퀀타매트릭스의 기술은, 이 분자진단 기술은 굉장히 좀 앞서 있는 기술로 발, 알려져 있고, 사전에 보시는 dRAST라는 이 기기가 그러한 진단 기기입니다. 이 패혈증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삼 초에 한 명씩 패혈증으로 인한 사망 사건이, 그러니까 사망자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인간의 사망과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는 그 중증 질환이죠. 근데 이 패혈증은 갑자기 이렇게 그 폭발적으로 진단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발전하기 때문에 미처 손을 쓸 시간도 없이 사망에 이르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한 병이기도 하죠. 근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신속 항생제 감수성 검사라고 dRAST라고 이 회사가 이름을 붙였는데요. 기존에 육십 시간이나 걸리던 이 검사 시간을, 검사 결과가 나올 때까지 시간을 단 이십사 시간으로 줄임으로 해서 신속하게 이 환자에 맞는 항생제를 처방할 수 있는 그런 이 진단 기술을 갖게 된 겁니다. 이게 이제 혈액 배양을 통해서 dRAST 기계를 통해서 이제 이 사람에게 지금 패혈증 진단을 하고 이 사람에게 맞는 항생제를 이제 추천해 주는 것이죠. 그렇게 하면 조기에 그 환자에 대한 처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패혈증으로 죽을 환자도 살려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이 패혈증 환자의 혈액 속에서 이 환자가 패혈증으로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에 대해서 또 다양한 패혈증의 여러 가지 이제 병원, 병원균들, 이것들 어떠한 이 항생제를 갖고 처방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 dRAST라는 기술을 통해서 이 그러니까 처방을 해줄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 사망에 이를 수 있는 환자를 구할 수 있는 것이죠. 실제로 이 퀀타매트릭스의 신속 항생제 감수성 검사 솔루션 dRAST를 이용해서 패혈증 환자들의 이 사망률을 줄인 그 임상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거를 이제 요번에 네이처라는 그 잡지에 논문으로 발표를 한 것이죠.
그래서 하지만 지금 이 퀀타매트릭스의 일 분기 실적을 보면 한 칠억 팔천 정도밖에 매출을 못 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만큼 이 회사가 상품성 있는 그런 진단 키트나 이런 것들을 갖고 있지 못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요번에 일 분기에 칠억 팔천 정도 매출을 했고 영업 손실이 사십삼억에다가 당기 순손실도 사십삼억이 발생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로서는 수익성이 없지만 이 회사가 요번에 네이처에 발표한 이 논문에 따르면 이 dRAST라는 그 검, 그러니까 검사 진단기기는 나름대로 경쟁력이 있고 패혈증에, 패혈증 환자에 대해서 이 생명을 구할 수 있는 그런 기술로 평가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회사의 최대주주 지분이 삼십오 점 구팔 퍼센트이기 때문에 향후 이 주식 관련 그 채권이나 유상증자를 통해서 이제 시장 내에서 자금을 그 구할 수 있는 가능성은 있죠. 왜냐면 그렇게 해도 최대주주 지분이 삼십 퍼센트 초반이나 아니면 이십구 퍼센트대 정도로 낮아질 수 있기 때문에 아직은 여유가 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회사 요번에 이 회차 전환사채를 발행했죠. 이 말 뜻은 일 회차 전환사채에 발행한 이 일 회차 전환사채가 대부분 다 주식으로 전환이 돼서 그 뭐 부채 쪽에서는 없어지고 자본은 늘어나는, 그리고 재무, 그러니까 재정, 재무적으로도 개선된 효과를 가져오고 자금 여유도 또 생기는 그러한 이러한 일 회차 전환사채가 성공적으로 발행이 됐고, 요번에 이 회차 전환사채를 백칠십오억 규모로 발행을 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이 그 이 회차 전환사채는 그 전환 청구일이 이천이십오 년 삼월 팔일입니다. 아직 시간적으로 여유가 있고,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는 뭐 지금 시장 내 주가 변동이 그렇게 전환사채에 영향을 미칠 바는 없죠. 왜냐면 전환 시기까지는 아직 시간이 꽤 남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전환가액은 사천오백사십이 원이고, 그리고 삼백팔십오만 주 정도가 주식으로 전환될 예정입니다. 하지만 이제 그 예전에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이 전환사채들은 대부분 전환가격의 이 변동, 그러니까 전환사채를 조정할 수 있는 그런 그 권리가 붙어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 주가 변동폭에 따라서 이 사천오백사십이 원보다 더 낮아질 수도 있고, 아니면 그 이, 이거보다 그러니까 더 추가적으로 이제 이 전환 가격을 낮출 수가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납입일은 지난 삼월 팔일이었기 때문에 이미 현금은 백칠십오억 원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백칠십오억 중에 올해 백억이 사용되고 내년에 칠십오억이 사용될 예정이고, 이 이 회차만 지금 그 이 주식으로 전환될 수 있는 이게 되어 있죠. 하지만 이 주식이 향후에 그 말 그대로 이제 그 이 회사가 돈을 벌면 주식으로 전환되기 전에 이 상환, 이 전환사채를 살 수도 있죠. 그렇게 되면 잠재적으로 늘어날 주식수는 줄어들게 됩니다. 그런 부분도 있고, 아니면 이 주식이 주식으로 전환될 수 있도록 주가를 끌어올려서 이 전환가격보다 높아지게 해서 주식으로 전환시킨 다음에 그 회사가 돈을 많이 벌었으면 그 돈 갖고 시장 내에서 주식을 사서 그 자사 취득과 소각을 통해서 주식수를 줄일 수가 있겠죠. 자, 지금 퀀타매트릭스는 앞에 설명드렸듯이 이 항, 신속 항생제 감수성 검사 솔루션인 dRAST의 영향으로 주가가 그냥 로켓 달린 것처럼 날아가고 있습니다. 그것은 실제로 임상, 그 유럽에서의 임상 결과가 이 패혈증 환자들을 그 사망률을 줄일 수 있는 그런 검사기로, 이 검사 기술로 인정을 받았고, 그에 따라서 앞으로 dRAST에 대한 수요가 늘어날 수 있고, 그렇게 되면 이 퀀타매트릭스가 수익성이 증가할 수 있는, 매출과 수익성이 늘어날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거는 기본적으로 뭐 신약 개발을 할 때 어떠한 그 이런 기술을, 그러니까 기술이 있는데 그 기술을 상업화하는 데까지 더 많은 시간이 걸린다, 이게 아니라 지금 현재 이 패혈증을 조기에 진단하고 거기에 맞는 항생제를 추천할 수 있는 그러한 기술을 개발을 해냈고, 이를 통해서 이 병원들이, 의사들이 이 기술, 이 항생제 감수성 검사 솔루션 dRAST를 인정을 하고 신뢰를 하고 이 처방전을 발행을 하면, 즉 검사를 해라 라고 처방전을 발행을 하면 퀀타매트릭스는 돈을 벌게 되는 구조입니다. 즉 돈을 버는 상품을 갖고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지금 이게 네이처에 발표한 논문이 과연 얼마만큼의 퀀타매트릭스의 dRAST의 수요를 가져올지는 앞으로 지켜봐야 되겠지만, 분명히 이 패혈증 환자의 사망률을 낮춘다는 데이터가 있음으로 해서 이 dRAST의 수요가 늘어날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하는 투자자들이 많은 것입니다. 그래서 물론 이게 시장에서는 그 의료 시장에서 어떻게 받아들일지, 특히 이제 처방전을 내놓는 이제 의사들이 이 임상 데이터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신뢰를 하는지, 그리고 기존에 나와 있는 검사 방법 대비해서 이게 육십 시간씩 걸리던 게 이십사 시간 내에 되기 때문에 굉장히 짧아지고 그 결과를 진짜 신뢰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좀 더 이제 논문을 통해서 검증을 받아야겠죠. 그런 부분이 남아있고, 일단은 퀀타매트릭스는 유럽 임상 데이터를 통해서 이 dRAST가 나름대로 이 패혈증 환자를 그 감소시킨다는 데이터를 갖고 있는 그런 그 진단 기기로, 진단 기술로 인정을 받으려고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런 부분 때문에도 최소한 그 다음 분기에도 이 dRAST의 수요가 얼마큼 느는지를 확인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왜냐면 이 의료 쪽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공산품을 사고 파는, 그리고 수요에 대한 그 소비자들의 이제 이 소비를 전에 의사라는 이 중간에 처방전을 내려줘야 하는 존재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일반적인 상품하고 좀 다른 면이 있죠. 의료기기 때문에 그런데요. 근데 이런 부분들을 시장에서 검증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일단은 퀀타매트릭스 시장에서는 이 개인 투자자들의 묻지마 매수가 말 그대로 주가에 로켓을 달게 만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게 얼마만큼의 돈을 벌어다 주는지는 앞으로 지켜봐야겠죠. 최소한 일단 회사 측은 이렇게 네이처의 논문을 발표할 만큼 자신 있다고 말을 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